안녕하세요, 분홍입니다. 진안 마이산의 일출산행을 갈 예정이에요. 오늘 밤에 출발을 할 거라 짐 미리 챙겨놨고요. 용산역에서 효림 언니랑 만나기로 해서 이제 슬슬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럼 이따가 만나요.
전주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비가 와요. 저는 여기서 좀 자겠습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블라인드가 없이 고장난 자리를 선택해서 아마 제가 여기서 입 벌리고 자는 모습을 밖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구경할 수 있을 거예요.
저희는 마이산 남부주차장 도착했고요. 4시 반쯤 됐어요. 이제 등산 시작할 거예요. 눈이 조금 왔던 것 같아서 혹시나 길이 미끄럽진 않을까 조금 걱정되기는 해서요. 그러니까 조심조심 올라가 볼게요. 밤 벚꽃도 예쁘네요. 저희는 고금당 쪽으로 올라가서 비룡대에서 일출 볼 예정이에요. 여기 요 불상 나오면은 이쪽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올라가는 길인데 옆에 이렇게 눈이 쌓여 있어요. 진짜 날씨가 이상해. 지구가 아픈가 봐. 응? 만나지 않을까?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이쪽.
이쪽.
네요, 이제. 얼른 해 떴으면 좋겠다.
저희는 전망대에서 한 50분? 거의 1시간 동안 뛰다가 일출까지 보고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능선 넘어갑니다. 아, 바람이 불기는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정말 생각했던 것보다는 안 추워요. <laughs> 진달래가 다 얼어 있어요. 안쓰럽긴 한데 또 예쁘기도 하고. <laughs> 진달래 탕후루야. 이 길 너무 예쁘다. 저희는 비롱대에서 내려왔고요. 이쪽 방향으로 해서 봉두봉으로 갈 거예요. 봉두봉. 이제 여기서부터는 탑사까지 계속 능선을 타고 이동을 하게 돼요. 오늘의 OOTD. 바지는 안에 기모 레깅스 입고 위에 얇은 바지 입었고요. 안에는 베이스 레이어랑 요거 피엘라벤 요거 미들로 입고 위에 패딩 입었습니다. 4월 중순인데 오늘 진짜 패딩 안 갖고 왔으면 진짜 얼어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장갑. 전망대 쪽 진짜 예뻐.
산 자체가 아기자기 이쁘다.
맞아. 마이산이 되게 막 엄청 험하거나 힘들지도 않은데 능선길이 엄청 가깝게 굽이굽이 있어가지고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봉두봉 도착했습니다.
봉두봉에서 보는 view도 진짜 예뻐요.
어머, 어머.
저기 원래 고금당이랑 저희가 있었던 전망대도 보여요. 저 아래가 이따 내려갈 사병재예요. 헉, 벚꽃 너무 예쁘게 펴있어. 이제 마이산 돌탑까지 0.4km 나왔습니다. 아까 봉두봉 가기 전에 오르막길에서 더워가지고 패딩 벗었더니 또 금세 추워졌어요. 춥다가 덥다가 춥다가 덥다가 이쪽이겠죠? 지금 한 7시 반 정도 됐는데 해가 뜨니까 위에 있는 상고대가 막 쏟아져 내려가지고 비랑 맞는 것 같이 젖고 있어요. 그늘진 데는 아직도 눈 세상이에요. 와, 아니 진짜 이렇게 보면 완전 지금 겨울산인데?
사진 찍어야 되겠다.
눈꽃도 보고 벚꽃도 보고 럭키비키잖아.
맞아요. 럭키 비키해요. 럭키 비키잖아. 잖아, 잖아. 아, 저 찍으시는 건가요?
네.
<laughs> 와, 나 유튜브 출연하는 거야? 오! <laughs> 출연비 꼭 주세요.
아!
<laughs> 출연료. <laughs>
누구세요?
벼룩의 간을 빼먹는. <laughs>
아니 수익이 있어야 수익을 나눠드리죠. <laughs>
그래도 무서운 속도로 구독자 수 늘고 있지 않나요?
다
곧 100 부활해주세요. <laughs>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100만 가자 가자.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가도 암마이봉 갈 수 있는데 저희는 오늘 왼쪽 방향으로 갈게요. 이전에 왔을 때 오른쪽으로 갔었는데 일로 가면은 탑사 통해서 은수사로 해갖고 다시 원정회귀를 해야 돼서 단가봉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고고!
고고 고고
고고고! 고고고고고!
고고.
지금 온 코스는 암마이봉을 둘러서 이동하는 코스인 것 같아요.
아, 멋있다.
저쪽 능선에 해드는 데는 눈이 다 녹아서 초록색 잎들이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 음지 쪽으로는 아직도 하얀색이에요. 너무 멋있다.
아이돌 지망생입니다. <laughs> 카메라 찾아가기.
아이돌 지망생이시라고 하십니다.
<laughs> 아니, 카메라 쫓는 것만. <laughs> 귀신같이 카메라 잘 찾아요. <laughs> 그리고 국조.
그냥 웃고만 있는 사람.
황홀하다. 황홀해.
너무 멋있어. 이 길이 맞겠죠? 저희는 이제 암마이봉 등산로 입구 여기 도착했고요. 봉두봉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길이 계단이 좀 있어서 막판에 조금 힘드네요. 여기가 이제 암릉 타고 잠깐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경사가 조금 심해요. 구간이 길진 않지만. 암마이봉은 내려가는 길, 올라가는 길이 분리돼 있어서 꼭 올라가는 길 쪽으로 가셔야 돼요. 고고! 진짜 멋있다. 저 뒤에 벚꽃도 완전 예쁘게 펴있어요. 너무 예쁘다. 아, 멋있다. 이뻐. 암마이봉 전망대에서 보는 수마이봉입니다. 저기 옆에 굴이 있는 게 화엄굴이래요. 암마이봉 정상 도착했어요. 저희는 암마이봉에서 내려와서 이제 은수사 방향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쪽을 하산으로 하길 잘했다. 데크길 잘 돼 있네.
그치?
어, 안전하다.
아, 누나가 마지막이네. 저 짱돌 누나가.
아니, 등산하면서 여기 김이 진짜 많이 생겼어.
나 근데 원래도 심했는데 더 심해졌어. 조지긴 하긴 해야 되는데.
<laughs> 이런 거 어쩔 수 없어. 피부과 가서 돈 써야 돼. <laughs> 없애려면 선크림은 그냥 방지지 얘는.
아, 그러니까. 근데 백바 또 산에 다니면서 분명히 또 나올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맞아.
샌드위치 드실래요?
아, 나 괜찮아.
알았어. 나는 조금만.
나는 그동안에 센스 있게 여기에 물티슈를 준비해주겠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손 안 닦았어?
이미 세균 다 먹었어.
아니, 먹고 나서 아니 그 아, 그래.
괜찮아.
에이, 에이, 너 티발씨야. 됐어.
나를 위해서 준비해주다니 감동이야.
아니야, 이미 늦었어. 삐졌어, 나.
안 삐졌잖아. <laughs> 자, 이제 은수사로 내려갑시다. 오늘 핑크 공주 둘이에요.
핑크 hat, 핑크 바람막이, 핑크 핸드폰 가방. <laughs>
아, 꽤 서늘하다. 이게 은수사의 천연기념물인 청실배나무라고 해요. 나무가 정말 커요. 마이산 탑사의 돌탑들은 조선 후기 임실에 살던 이갑용이라는 사람이 쌓은 것으로 지난 100여 년간 비바람에도 쓰러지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이색적인 모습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에요.
나 다 그래.
와, 탑사 진짜 멋있다. 와, 저 뒤에 진짜 멋있어. <laughs> 여기도 멋있고.
아, 약간, 아, 절로 가지 말고 옆으로 오지. 너무 약간
저희는 이제 상가 쪽으로 내려왔고요. 꽈배기 사 먹으러 왔어요. 꽈배기집 있을 거야.
너무 행복해요. 분홍이랑 함께해서 너무 행복해. 사랑해, 분홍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응? 왜?
아, 뭐야! <laughs> 뭐야! 나 저 언니랑 못 다니겠어!
예. 그 박스가 6개 내가 2개 줬잖아, 이거요.
여기서 커피랑 꽈배기 조금 먹고서는 택시 타고 진안 버스 터미널로 넘어갈 거예요.
응. 사진 찍어야지. 되게 크다, 진짜 사이즈.
이게 꽈배기가 사이즈가 진짜 커요.
응. 얼굴 두 배만 해도.
보이시나요?
맛있어. 음. 음. 응? 기억나. 2514. 바로 출발하신대. 그러면은 10분에서 15분 정도? 어. 그러니까 시골은 확실히 카카오 안 쓰는 데가 많아서 전화해봐야 돼. 콜택시. 전화해야지, 아직까지는.
효림 언니가 확신의 J라서 언니 엄청 꼼꼼해가지고.
아니요. 그치, 그치. 아주 똑순이야, 똑순이.
맛있다.
바로 어떻게 바로 배워.
저희는 이제 여기서 택시 타고 진안 터미널로 넘어갈게요. 오, 매연. 안녕, 애기.
애기 사진 찍어도 돼요? 아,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택시 잘 탔습니다.
아, 말 뜻을 이해 못했어, 처음에.
감사합니다.
육회 비빔밥은 역시 거짓말하지 않아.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어떡해.
맛있는 거 어떡해.
나 육회 진짜 좋아해.
응, 진짜? 응. 나도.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나 회 종류 다 좋아해. 그러니까 막 어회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육회도 너무 좋아해.
밥 먹고 나왔는데 앞에 이런 게 어쩔 수 없이 관심을 갖는 산쟁이들.
진짜. 그리고 매주 일요일은 사는 관계로 쉽니다.
일요일 날은 사장님 등산 가셔야 돼서 장사를 안 하는.
나 믿을만한데. <laughs> 갑자기 신뢰가 확 갔어.
뭐야. <laughs> 이미 도착. 와, 나는 망했다. 와. 진짜 엉망진창.
괜찮아, 내가 살려줄게.
와. 와. 이거 어떡해, 나 못해. 와, 이게 뭐야.
아, 힘들어.
와, 언니 진짜 잘한다.
내 호흡 터질 것 같은데, 지금? 아까랑 비슷하다.
9358?
아까 9360 아니었나? 아, 이렇게.
비슷한가 봐.